생각이 현실이 된다. 예, 안녕하세요. 유월 이일 월요일. 오늘 코스피는 영 점 영오 퍼센트, 그 다음에 코스닥은 영 점 팔 퍼센트 상승했네요. 음, 출발이 괜찮네요, 그래도. 네, 이 화면은 라이브 때 좀 틀어놓는데 하루 당일 이제 섹터 흐름 음, 좀 보시라고 주말에 이렇게 좀 정리했어요. 어, 대표적으로 이렇게 뭐 반도체 뭐 이런 식으로 해놨는데 종목은 엄청 많죠? 근데 좀 봐야 좀 볼만한 것들, 진짜 기관 수급 손 안 대는 종목은 저는 건드리지 않아서 그래서 좀 그런 기업들을 이렇게 등록을 해놨어요. 또 생각날 때마다 하나씩 넣어서 전체적으로 보기 편한 것 같아요. 음, 저도 좀 보기 편한 것 같고 이래 놓으니까 전 따로 이렇게 화면을 넘기면서 이렇게 따로 차트 나오게 해서 또 보긴 보는데 이건 그냥 딱 간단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서. 예. 오늘 딱 보이시죠? <laughs> 이쪽이 뭐 엔터 쪽이고 뭐 여행 관련이고 뭐 요런 쪽, 그리고 이쪽은 화장품, 요건 게임, 요거는 방산, 요거는 조선, 그 다음에 요거 신재생 에너지 쪽, 뭐 전력 설비하고 같이 있어요. 너무너무 나눠버리면 <laughs> 칸이 너무 많아져 가지고. 네, 이런 식으로 오늘은 좀 요렇게 들어왔죠. 오늘 약한 거는 철강이 안 좋았고, 나 화학도 좀 안 좋았고, 어, 화장품이 제일 셌죠. 뷰티 쪽. 음, 에이, 원텍이하고 뭐 실리콘투하고 브이티, 에이피알. 화장품은 실콘이 제일 세고, 딴 이제 명기기 쪽이 더 셌죠. 예. 그다음에 롯데관광이가 좀 셌어요. 정규장 끝나고 오월달 실적이 사월보다 한 일, 이십 퍼센트 잘 나왔더라고요, 실적이. 음. 얘네들은 일 개월마다 실적을 발표하죠. 뭐 현대차나 기아, 그다음에 오리온 뭐 이런 애들. 음. 오늘 칠끌도 간단하게 롯데, 롯데관광개발 <laughs> 기관이, 기관 외인이 샀어요. 예, 시간, 어, 정규장에서 한 거의 뭐 한 칠, 팔 퍼센트까지 올라왔었죠. 정보가 안 셀 수는 없, 없는 것 같아요. 저는 그걸 가지고 뭐 뭐라 하진 않아요. 뭐라 하진 않고, 그래서 뭐 수급 보는 것도 <laughs> 저도 뭐 눈치 깔라고 하는 거니까, 예, 이용을 하려고 해야죠. 예, 땅덩어리가 좁다 보니까 뭐 옆집 사람 알면 뭐 이 집 사람 다 알죠. 뭐. 그 다음에 뭐 그런 공시 내는 사람들, 공시 내고 데스크 올리고 뭐 또 저쪽에 공시에 또 올리고 뭐 그것도 다 볼 텐데, 예, 안 셀 수는 없다고 봅니다, 저는. 네, 실적 전망은, 어, 최근에 뭐 이십오 년도는 계속 상향이긴 했어요. 근데 이십육, 이십칠이 왔다리 갔다리 해요. 뭐 좀 하락, 하향이긴 하거든요, 실적 자체는. 뭐 일단 이십오는 상향이 최근에 좀 되긴 했었어요. 예, 디엘 어제 나온 것 같은데 주간 영상에. <laughs> 그리고, 그리고 뭐 지케이엘, 지케이엘은 음, 그냥 뭐 이십오, 이십육, 이십칠이 소폭 소폭씩 한 하락 한 두 번 했어요. 최근에 <laughs> 하향했어요. 예, 그치만 알다시피 이렇게, 어, 롯데관광이가 끌고 가면 이 지금 파라하고 강원랜드도 그렇게 전망이 막 세게 가지는 않거든요. 이렇게 같이 가는 거죠. 예.
혹은 뭐 야가 쉴 때 딴 아들이 이렇게 해서 키 맞춰주고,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호텔신라하고 서부티앤디도 같은 호텔업이어서 롯데관광도 마찬가지고 이제 같이 가니까 대충 같이 가요. 예. 시장이 그냥 그런 거니까 뭐 그거에 대해서 왈가불가는 저는 안 해요. 네, 넥슨도 일 분기 실적 상회 이후에 어, 유지하고 있어요. 상향 유지. 삼일전기도 어제 영상에 나지 싶은데 이 친구도 어, 상향 유지하고 있어요. 삼천리, 서울보증보험 이런 거는 잘 안 봐요. 예. 그다음에 엔씨, 엔씨는 지난 금요일 삼십 일 날 이십오, 이십육, 이십칠이 상향이었어요. 오늘 한 좀 오르긴 올랐어요. 한 십 퍼센트. 한전기술은 일 분기 실적이 쇼크 났어요. 이익에서, 영업이익에서. 그러고 하향을 먹다가 오월 이십칠일 날 수요일 날 조금 또 상향이 되긴 했어요. 어, 예. 그리고 한진칼은 잘 모르겠어요. 이거는 뭐 예상치도 없는 데다가 주가를 보니까 <laughs> 아래 위로 막 핑퐁 하대요. 예. 저런 거는 뭐 실적이나 뭐 주식 뭐 그런 걸로 가는 건 아니잖아요. 그죠? 저런 건 뭔가 이슈가 있겠죠. 또. 그 다음에 이제 유아이피도 마찬가지로 하회 이후에 상향이 좀 됐죠. 사월 언제부터더라. 예, 영상에도 이거 좀 몇 번 나온 것 같아요. 에빌리에서 이제 이것도 저는 추적하네요. 바이넥스도 최근에 상향이긴 해요. 오월 이십팔일 날, 지난 수요일 날 이십칠 년 전망도 나오면서 이십오, 이십육 년이 상향되긴 했어요. 이십칠은 이십육 년보다 성장 전망을 하고 있어요. 비에이치아이는 전망 아직 무너지지 않았어요. 좀 세요. 전망이 아직. 계속 올라왔죠. 주가도 마찬가지로. 이온은 아직까지 계속 하향이에요. 어, 돌아서는 그런 게 없는데 이 친구가 몇 번 나왔고, 파크는 달라요. 사월 십오일 날부터 어, 이제 상향이 되면서 왔다 갔다 하지만 제 맨 마지막은 <laughs> 아직 상향 유지예요. 휴젤이도 아직 상, 어, 최근에 뭐 낙폭이 크게 나오던데, 어, 전망치, 실적 전망치 자체는 어, 계속 상향이긴 하고 있어요. 조금 왔다 갔다 하지만 그렇게 큰 금액, 큰 금액이 왔다 갔다 하진 않거든요. 끝으로 생각이 현실이 된다.